지금 우리는 서울, 그다음에 도심 근처 이것만 생각하지만 저는 지방에서 예를 들면 부산, 광주, 지방 대도시 인근의 대규모 신혼부부들에게 아주 저가의 우량주택을 공급하는 것은 그게 오히려 지방을 살리는 길일 수도 있죠. 입지 문제를 너무 좋은 자리에 많이 이런 실현 불가능한 상상을 하기보다는 실현 가능한 곳에 지금이라도 당장 많이 하자라는,
아주경제 박상현 기자라고 하는데요. 그 주택 부분에 있어서는 지난 정부에서도 그렇고 계속해서 나오고 있지만 사실 이게 입지 문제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만든다고 하더라도 신혼특공 같은 경우에는 신혼부부가 선택하지 않는 부분도 있었는데 이제 말씀해 주신 자료에는 입지나 이런 문제는 전혀 나오지 않았는데요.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물론 교통 요지에 정말 직주 근접한 직장과 가까운 곳에 대량의 신규 주택을 공급하면 가장 바람직하겠습니다만 사실 그런 건 빈 공약이 될 가능성이 많지요. 저희는 그렇게 말씀드리지는 않습니다. 최소한의 선택할 기회는 주자. 그러니까 약간 지금 새로운 택지를 구하기도 어렵기 때문에 정말로 서울의 교통 요지에 이십사 평, 삼십삼 평형을 만들어서 공급하는 것은 쉽지는 않겠지요. 그러나 신규 택지의 상당 부분을 저는 이십사 평형, 삼십삼 평형으로 만들어서 특별 공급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차피 공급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디에 중점을 둘 것이냐는 것이고, 굳이 택지라고 하는 것은 찾자고 하면 또 찾아지기도 합니다. 특히 지방 같은 경우는 뭐 얼마든지 사실은 지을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게 국토균형 발전이라는 측면에서 본다면 지금 우리는 서울, 그다음에 도심 근처 이것만 생각하지만 저는 지방에서 예를 들면 부산, 뭐 광주 이런 지방 대도시 인근의 대규모 신혼부부들에게 아주 저가의 우량주택을 공급하는 것은 지금이라도 큰 예산 없이 얼마든지 가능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게 오히려 지방을 살리는 길일 수도 있죠. 그래서 저는 입지 문제를 너무 좋은 자리에 많이 이런 실현 불가능한 상상을 하기보다는 실현 가능한 곳에 지금이라도 당장 많이 하자라는 그런 저는 좀 생각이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립니다. 선택을 안 한다고 하는 걱정을 혹시 할 수도 있는데 다행스러운 일 아니겠습니까? 약간 교통이 멀더라도 내 집을 만들 수 있다. 그런데 그거 선택하지 않겠다라고 하면 행복한 상황인 거죠. 그런 상황이라도 우리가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